건강하시죠?
예, 덕분에 잘 됩니다.
예.
저희가
예. 이제 대학의 지원, 이건 중앙정부가 우리한테 넘겨주면 우리가 대학의 지원인데 주로 시가 갖고 있는 전략 사업과 관련된 인재 육성하고 프로그램이 거의 맞아야 되니까 우리가 뭐 반도체, 우주항공 이런 학생들, 뭐 예를 들면 바이오 생명 관련된 학생들 우수한 인재 육성하는데 프로그램을 지원도 하고 그래서 기업으로 바로 취업할 수 있게 이 프로그램을 많이 하고 있어요.
앞으로 추세가 지방에 있는 대학들은 지방정부에 맡길 것 같은 건
지금 그렇게 반을 가고 있고요. 그게 바람직한 게 지역의 특색, 우리 같으면 지금 우주항공, 방산, 나노 반도체, 바이오 헬스케어 이게 4대 전략사업이거든요. 이 전략사업하고 충남대, 한밭대 이런 데가 이 학과 개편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반도체 설계학과 뭐 이런 게. 왜냐하면 우리가 가고자 하는 지금 바이오 기업 같은 경우는 대전이 지금 상장사만 25개거든요. 근데 지금 250개 바이오 기업이 뛰고 있는데 10년 안에 대한민국 바이오는 대전이 석권하리라고 보는 거예요, 저희는. 그러니까 여기에 관련해서 바이오 관련된 학생들, 우수한 학생들을 인재 육성하는 건 우리하고 대학하고 우리도 지원하고, 왜냐하면 지금 우리나라 지금 5대 메이저 업체로 성장한 알테오젠 같은 경우는 지금 시가총액 10조거든요. 대전이 본사거든요. 지난번에 레고캠 바이오라고 있었는데 그건 이름을 바꿨어요. 리가캠 바이오라고. 근데 그런 회사, 뭐 바이오니아 이런 지금 펄펄 날르는 바이오 회사들이 다 대전입니다. 막 직원 100명이 뭐 2조 기술 수출하고 뭐 40명이 뭐 한 뭐 2천억 기술 수출하고 뭐 이런 회사가 다 대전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지금 이제 커감이 있거든요. 그래서 10년 안에 대한민국 바이오는 대전이 석권하리라고 봅니다. 완전히. 뭐 오송이나 여기는 대기업 자본이 가서 공장 세운 거고요.
공장에서.
대전은 기술로 창업해서 지금 알테오젠 같은 경우는 지금 10조 클럽에 가입된 거고, 예를 들면. 대전은 다 그런 회사입니다. 이전에 와서 공장 이전한 게 아니고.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앞으로 우주항공도 로봇, 센서, 바이오 이런 건 다 전략적으로 우리하고 우리도 예산 계속 지원하고 이번에 대전 투자청 설립하는 것도 3천억 운영자금으로 올 하반기부터 시작하거든요. 그게 스타트업들, 저희도 지금 한국형 아이맥 설립하고 지금 저 ASML, 그 네덜란드, 벨기에 벨기에잖아요.
아, 그거 굉장히 예, 예.
대통령도 봤어. 저희가 사실 제일 먼저 뛰어들었어요. 한국형 아이맥 설립. 지금 그게 2, 3조 들어요. 그래서 대통령께도 제가 몇 번 하고 산자부도 했는데 하려고 그래요. 산자부는. 과기부는 부정적이에요. 근데 이제 반도체 부분은 뭐 여러 가지가 있어야 되는데요. 전력, 용수 이런 게 잘 갖춰야 되는데요. 지금 경기도에서 그게 어려운 거예요.
그렇다대요. 예.
그러니까 지금 옆에 삼성전자 사장도 왔길래 사장이 여럿이니까 당신들 말이야 왜 경기도에 이렇게 대전이나 이런 데 오면 용수 충분하지 뭐 한데 니는 왜 이렇게 경기도만 고집을 하냐. 수도권 집중해. 삼성전자도 말이야 대구로도 가고 광주로도 가고 대전으로도 가고 해야지.
그 직원들이 그 지방을 기피하는 때문이라고 그래요.
그만큼 일부 그렇죠.
대전 정도면
대전
괜찮은데 사실
아이
훌륭합니다.
일부
좋습니다.
예.
교통 인프라도
방위사업청 이전하고 처음에는 방사청장 걱정했는데 지금 다 좋대요. 올해 삶의 만족도 조사에서 대전시가 연속 3개월 1위입니다. 지금 삶의 만족도 조사 1위. 그리고 도시 브랜드 평가 서울, 대전, 서울, 부산, 대전 이렇게 금년에 차고 올랐지. 그리고 저희 지금 산업 부분이 급성장하는데 아까 말하자면 저희가 상장회사 57개거든요. 대구가 56개예요.
아, 맞네. 굉장히 많네.
그런데 보통 한 해에 8개씩 요즘 금년에도 앞으로 한 5개는 추가하리라고 봐요. 대구를 이제 작년에 뛰어넘은 거예요. 넘어왔는데 시가총액은 대구보다 대전 20조가 크고 부산이 상장기업 82개인데 부산보다 20조가 큽니다.
어,
그리고 최근에 이제 머크라고 오는데 머크가 4,300억 투자해서 저 다음 주에 착공하나? 이번 주에 하나 착공합니다. 이번 주에 하네요. 4,300억짜리 공장을 대전에서 착공을 해요.
엄청나네.
그게 세계적인 다국적 제약사거든요. 아시아 태평양 지역에 공장을 설립하는 대전을 선택했어요.
어디다?
군곡에다 합니다. 그런데 지금 추가 MOU 하자고 그래서 땅 더 달라고 그래서 또 MOU 합니다. 근데 그걸로 안 끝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 바이오 기업 250개 매칭을 해서 세계로 뛸 때 M&A하고 뭐 이렇게 하는데 큰 역할을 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에어버스도 대전에 R&D 센터인 ICT 센터 설립 지금 검토하고 있지. 인텔은 카이스트하고 지금 네이버하고 대전 카이스트하고 하기로 했죠.
그러다 보니까 그 충북 도청에 제가 특강 갔었는데 충북지사님 놀라시는 것 같더라고요. 오송 바이오 하면 오송으로 생각하셨는데 지금 상황이 대전은 아예 창업, 기술 창업, 그 중견기업, 이제 대기업으로 커가는 이런 생태계가 쫙 연결되어 있는 거예요. 요즘 와서 한 2년 하면서 느낀 게 참 많습니다. 대전시정이 지난 10년간 얼마나 무기력했는지를 제가 그냥 트램 하나, 뭐 하나만 봐도 그냥 정책 결정을 하면 될 일을 미루고 미루고 미뤄가지고
그게 제일 큰 이슈일 거야 아마. 트램이.
그래서 지금 차량 발주는 지금 시작을 했고요. 올 하반기 발주를 다 합니다. 그러면 공사 착공이 들어가거든요, 올해. 근데 전임 시장 때 트램을 7,400억이면 한다고 시민들한테 하고서 정책 결정을 안 하고, 제가 시장 와서 보니까 1조 6천억이 되더라고요. 다 점검하고. 그래서 당신들 뭐 했냐 그랬더니 뭐 시장이 정책 결정을 안 했다는데. 유일하게 한 게 가선 부가선 혼용으로 하겠다는 거. 그게 일부 구간은 전선 있고 일부 구간은 없는 걸로. 그래서 뭐가 문제냐 하니까 태미고개, 불티고개라고 저 가수원 가는 게.
음, 음, 음,
저 한밭대로, 저 여기 가양동에 그 대주파크리로 그 약간 언덕 거기 충남대 앞에 여기 하나도 하지 않아요.
예, 예, 예.
그 정책 결정에서 제가 시장하고서 6개월 만에 다 끝냈습니다. 야, 터널로 뚫자. 다 해서 결정하고 그러고 나니까 이제 총사업비가 얼마 나오냐? 1조 6천억.
배도 더 떴네.
그러니까 시민들 상대로 거짓말을 하는 거예요. 정치가, 행정이. 트램을 하는데 7,400원 안 되니 지금 우리가 점검하면 1조 지금 최소 6천억이 드니 시민들이 알려야 될 거 아니에요. 그렇게 하고 총사업비 변경을 해야 되는데 아예 안 한 거예요. 중앙정부는 10% 총사업비 변경하는 것도 안 해주거든요. 근데 두 배로 뛰니 이게. 그래도 다행히 제가 7,290억 원인가 총사업비 변경을 경제부총리하고 저하고 담판하듯이 해서 올해 착공하는 거예요. 그 도시철도 2호선을 기본계획을 짠 게 28년 전입니다.
음,
근데 아직도 착공을 못하고 있으니 이 도시가 어떤 도시냐고요.
답답하지. 이거 맞는 말씀이에요.
유성터미널을 한다고 한 게 15년이 됐더라고요.
그래, 그래, 맞아요. 예.
올해 착공합니다.
다 정리했습니다.
그 앞에 그 외곽 도로 연결 도로도 지금 거의 다 끝났더라고요.
예. 그것도 입체화 했어야 되는데 평면으로 해가지고 다시 또 설계하고 있습니다. 입체화하느라고.
아, 그 입체화해야 돼요. 평면하면 그 마찬가지예요. 옛 도루묵이요.
그러니까요. 그래서
제가 거기 살기 때문에 잘 알아요.
시장이든 도지사든 이 도시 미래 보고 할 때 제대로 해야 되잖아요.
음.
제가 음악전용 공연장 제2시립미술관도 기왕에 하는 거 세계적인 건축물에 응? 제대로 남기자.
그거 공모했다며요.
해서 뭐 지금 명품이 쏟아질 것 같습니다.
외국에서도 응모하고.
예. 자하 하디드라고 영국 팀하고 유엔 스튜디오라고 네덜란드 팀, 일본 팀, 우리나라 네 팀, 일곱 팀이 지금 경쟁 붙어가지고요. 이미 디자인은 이미 전체 디자인에 대한 큰 공격은 했고, 이제 세부적으로 미술관 이거에 대한 건축 설계 디자인이 이제 이 여덟 팀 중에 거기에 선정된 팀끼리 이제 경쟁을 하게 됩니다.